음식물 처리기는 생각보다 고르기 힘든 가전입니다. 기기 자체의 성능뿐 아니라 개인의 식습관 혹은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좋고 나쁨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미생물식도 좋지만 건조분쇄가 맞는 집이 있고요. 5리터 대용량도 있지만 2리터 소량 처리가 맞는 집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시중의 인기 제품 5가지를 선정해 각각 어떤 분들에게 적합한지 한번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본인이 어떤 성향이거나 어떤 가구 환경에 살고 계시든지 오늘 소개한 제품 중에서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쿠쿠 에코웨일 2리터 모델입니다. 건조분쇄 중에서 비교적 최근에 출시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친숙함입니다. 쿠쿠 하면 전기밥솥, 전기밥솥의 특징들이 고스란히 계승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부 뚜껑은 실리콘 패킹 처리되어 있어서 냄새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요. 건조할 때 생기는 수증기는 내부 물받이, 후면 물받이를 통해 아주 편하게 배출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음성 안내까지 밥솥과 똑같이 나오니까 되게 익숙하게 느끼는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 밖엔 전면부 LED는 진행 상황을 색깔과 길이로 표현해주고요. 작동 모드는 쾌속, 표준, 강력으로 나뉘어서 음식의 양이나 종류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좋았습니다. 처리 용량은 2리터, 2에서 3인 가구에 적합한 용량이고요. 사실 건조분쇄라는 틀에서는 큰 차별점이 없는 제품인데 이미 사용자에게 익숙한 다른 카테고리의 요소를 음식물 처리기에서 재현했다는 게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반대로 아쉬운 점은 먼저 AS, 최근 후기나 문의 내역을 살펴보면 내구성에 관한 부정적 코멘트 또는 환불에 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쿠쿠전자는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히는 가전회사인데도 음식물 처리기 분야만큼은 아직 미흡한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소음입니다. 전원 코드를 연결하는 순간부터 웅 하는 모터 소음이 들리고요. 이어서 약간의 노이즈도 들리기 시작합니다. 단순 뽑기 문제일 수도 있지만 작동 소음까지 꽤 크게 들리는 편이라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실내에서 쓰기에는 어렵다고 느낄 정도였습니다. 마지막은 유지비입니다. 필터는 34,000원, 건조통은 79,000원으로 소모품 유지비가 다소 비싼 편에 속합니다. 제 기억엔 출시 초반에는 필터가 20,000원대였던 것 같은데 어느새 가격을 인상한 점도 굉장히 아쉬운 포인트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쿠쿠 에코웨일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브랜드 value, 스펙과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완성도 측면에서는 아직은 이슈가 있는 편이고 소모품 가격도 저렴하지 않은 만큼 할인가로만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미닉스 더플렌더입니다. 미닉스는 이미 너무나 유명하죠. 특유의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미생물식 유저까지 대번 갈아타게 만든 건조분쇄식의 대표격인 제품인데요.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길래 그러냐? 더플렌더 전작부터 후속작까지 또 미생물식, 건조분쇄식 전부 써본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미생물식은 장점이 명확합니다. 음식물 그냥 넣고 끝.
뒤처리 생각을 안 해도 되고 상시 투입이 가능한 점도 좋아요. 하지만 반대로 한계도 명확합니다. 넣을 수 있는 음식이 제한적이에요. 특히 과일 껍질, 야채 부산물 이런 건 분해가 너무 오래 걸리고요. 또 처리 용량도 하루 24시간이 기준이니까 내가 얼마나 넣었더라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수로 너무 많이 투입하는 경우에는 미생물 상태가 안 좋아지는 등 관리상의 어려움이 있는 편입니다. 반면 건조분쇄식은 음식을 가리지 않아도 된다는 점, 또 처리 용량을 계산할 때 단 한 번의 작동, 시행 횟수가 기준이 되니까 양을 틀리는 일도 없습니다. 보통 한 번 처리하는데 길면 6시간 정도, 24시간 풀가동한다고 하면 표기된 용량보다 더 많은 양을 처리할 수 있고요. 제품의 부피도 대체적으로 건조분쇄식이 작으니까 좁은 집에 설치할 때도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음식물 처리기라는 건 개인의 식습관, 라이프스타일 혹은 주거 환경에 따라 적합한 제품이 다르겠구나. 이거에 대한 정리는 잠시 후에 하기로 하고요. 지금은 미닉스 더플렌더의 후속작 프로 모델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full auto care 자동화 시스템이 생겼다고 하는데 음식물의 투입량과 습도를 측정해 절전 모드, 보관 모드, 또 처리 시작까지 버튼 하나 누르지 않고도 알아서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기존의 수동 터치 방식은 음식물 만진 손으로 찝찝하게 눌러야 했는데 넣기만 하면 끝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편리하게 느껴지는 기능입니다. 다음으로 분쇄력, 치킨뼈 한 마리씩 쿠쿠, 미닉스, 그리고 잠시 후에 리뷰할 스마트카라에 넣어봤는데요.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쿠쿠는 잘게 분쇄된 반면 미닉스는 잘 분쇄되지 않은 모습, 스마트카라도 큰 덩어리가 많았는데요. 원인을 살펴보니 건조통의 사각지대, 닭뼈가 잘 안 걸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음식물까지 함께 넣어서 돌려봤는데 분쇄도가 훨씬 개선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조 시간도 전작 대비 줄어들었고 필터 성능도 개선됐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체감되는 장점은 바로 소음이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는 보통 저녁에 모아서 한 번에 돌리잖아요. 저희 집에 아기가 있어서 웬만한 전자기기는 사용하기 부담스러운데 더플렌더는 이게 작동 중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조용하고 또 음성이나 비프음은 음소거 처리까지 가능합니다. 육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꿀같은 기능이죠. 유지비도 필터 18,800원, 건조통 48,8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하고요. 마지막은 AS입니다. 미닉스는 음식물 처리기 전문 AS 센터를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AS를 서드 파티에 위탁하거나 새 상품으로 대충 교환만 해주는 게 아니라 자사 전문 인력이 꼼꼼하게 검수해서 48시간 내 출고하는 게 원칙이라고 하고요. 실제로 후기를 살펴봐도 AS에 대한 이슈는 거의 없는 편입니다. 반대로 오래 쓰다 보니 아쉬운 점도 몇 가지 있었는데요. 뚜껑의 댐퍼가 마모가 됐는지 조금 빨리 열리는 느낌은 있습니다. 또 경쟁사인 쿠쿠는 4리터 모델이 있는데 미닉스는 2리터 단일 옵션만 있는 것도 좀 아쉬웠습니다. 2인 가구 평상시에는 큰 문제 없는 용량이지만 한 번에 많이 돌려야 하거나 4인 이상 가구에서 쓰기에는 부족한 상황이 생길 수 있거든요. 미닉스의 기술력이나 서비스가 유지되는 한에서 더 큰 사이즈가 나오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결론을 말씀드리면 2리터 건조분쇄 중에서는 판매가, 유지비, 사이즈, 디자인, AS, 부가기능 등 거의 모든 영역에서 미닉스만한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식물 처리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 가장 안전하고 또 합리적인 선택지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린클입니다. 네이버 리뷰만 합산 2만 개가 넘을 정도로 미생물식 음식물 처리기의 대표 브랜드인데요. 이 중 제가 가지고 있는 모델은 린클 프라임 1일 최대 1kg 처리 용량에 1에서 3인 가구 타겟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앞에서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미생물식은 그냥 투입하고 끝, 별로 신경 쓸 게 없는 것이 장점인데요. 소량의 잔반이 매일 나오는 집, 배달음식 시키면 짜잘한 반찬들이 많이 남잖아요. 건조분쇄 돌리기에는 좀 애매한 양이라 이런 거 자주 처리해야 하는 집에서 가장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또 필요에 따라 제습 혹은 탈취 모드를 선택해 미생물 상태를 조절해 줄 수도 있고요. 필터는 활성탄을 사용하는데 수명은 6개월에서 1년 정도, 꽤 긴 편에 속합니다. 가격도 2만원 이내로 저렴하지만 평균 50W 전력을 상시 소모하는 만큼 종합유지비는 큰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린클은 상위 모델로 갈수록 처리 용량이 늘어나거나 각종 부가 기능이 추가되는데요. 모두 같은 미생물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분해 성능 자체는 큰 차이가 없으니까 프라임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가성비 측면에서 상당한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물론 출시일이 오래된 제품인 만큼 몇 가지 단점도 있습니다. 먼저 냄새에 대한 최적화가 좀 아쉬워요. 닫혀있을 때는 괜찮은데 뚜껑이 크고 넓은 편이라 불쾌한 배양토 냄새가 확 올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동 오픈 기능으로 편하게 투입할 수 있는 건 좋지만 냄새 때문에 평소엔 꺼놓고 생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섬유질 분해. 과일 껍질이나 야채 같은 건 분해가 굉장히 느리게 진행되니까 마치 CPU 점유율 차지하듯이 다른 음식 분해를 방해하고 실처리 용량을 줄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결론적으로 린클 프라임은 음식물을 넣기만 하면 끝이라는 점에서 건조분쇄와는 다른 종류의 편리함을 제공하지만 다소 부족한 처리 용량에 음식물 투입에도 제한사항이 많아서 어느 정도 사용의 노하우가 필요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섬유질이 많은 음식보다는 짜잘한 반찬이 많이 나오는 집에 조금 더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스마트카라의 블레이드 X입니다. 건조분쇄 중에서 가장 비싸고 크고 좋은 게 뭐냐 라고 했을 때 먼저 고려해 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처리 용량이 무려 5리터라는 점입니다. freestanding 모델 중에서 가장 대용량이고 거의 17인분 분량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양입니다. 3인 가구는 택도 없고 최소 4인 이상 가구, 그 중에서도 매일 삼시세끼 밥을 해먹는 집에서나 적합한 용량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건조통을 2개 준다는 건데요. 표준 모드를 위한 일반 건조통, 강력 모드를 위한 강력 건조통 두 가지의 용도가 구분되어 있습니다. 강력 모드를 이용하면 치킨뼈, 게딱지 같은 단단한 부산물을 아주 손쉽게 처리해준다고 하는데요. 사실 미닉스나 쿠쿠도 가능하긴 하지만 기기가 소형화될수록 강한 토크를 내기 어렵고 심하면 고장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수적인 관점에서는 굳이 넣지 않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어요. 하지만 스마트카라의 강력 모드는 출력을 25% 이상 높이고 건조통 날개에도 임펠러를 추가해 처음부터 일반 쓰레기를 염두에 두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닭뼈나 조개껍질, 게딱지 같은 게 아주 많이 나오는 집에서는 이 강력 모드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스마트카라 블레이드 X는 5리터 대용량 모델로서 매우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그에 걸맞게 제품의 부피도 상당한 편이고요. 또 가격이 이게 가정용이 맞나 싶을 정도로 비싼데 여기에 사실상 반강제로 구매해야 하는 전용 스토리지까지 더하면 거의 TV 한 대 값의 견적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두에게 선뜻 추천해드리기는 어렵고 최소 4인 이상, 웬만하면 5인 이상 가구 중 음식물 쓰레기가 아주 많이 나오는 집에서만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제품은 이롭 더 그레블입니다. 이번엔 반대로 미생물식에서 가장 특징적인 제품을 꼽으라고 하면 이롭을 선택지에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보통 미생물식과 다른 점은 발효식 미생물이 아니라 소멸식 미생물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소멸식은 K마크 인증 항목 중 하나로 발효식 미생물과 비교했을 때 획득하기 매우 까다로울 뿐 아니라 분해력, 생존력, 냄새 등 다양한 테스트 항목에서 보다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린클 대비 장점을 몇 가지 설명해드리면 뚜껑을 열었을 때 이런 에어커트가 하나 더 있다는 건데요. 냄새를 물리적으로 차단해주고 온습도 유지에도 도움을 주는 특허가 있는 보조장치입니다. 실제로 이롭을 쓰면서 냄새 때문에 고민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을 정도로 냄새 관리에 있어서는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탈취 방식도 활성탄이 아닌 이온산화 촉매 방식을 채택해 유지비가 거의 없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처리 용량도 하루 2리터, 미생물식 중에서는 국내 최대 용량입니다. 반대로 이롭의 단점을 꼽자면 바로 엄청난 사이즈. 모든 음식물 처리기가 그렇지만 처리 용량과 부피는 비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최소 3인에서 5인 정도는 되어야 추천해드릴 수 있겠고, 가격 역시 정가 84만 9천원, 2리터 건조분쇄에 2배나 되는 가격이라 선뜻 구매하기 어렵다는 것도 진입장벽을 높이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음식물 처리기는 식습관이나 주거 환경에 따라 추천 제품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3인 이하 가구 혹은 음식물 처리기에 처음 입문하신다면 2리터 건조분쇄식이 보편적으로 좋은데요. 가격, 유지비, AS, 부가기능 등을 고려했을 때 미닉스 더플렌더 프로를 추천해드리고요. 만약 미생물식의 편리함을 충분히 느끼고 싶으시다면 처리 용량이 부족한 린클보다는 가격대를 좀 높여서 이롭 더 그레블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